大家好，我是张老师. 여러분 안녕하세요. 발음 공부 오늘 마지막 수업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최선 다해서 열심히 공부합시다. 加油! 오늘은 유 결합 음우를 배워봅시다. 따라해보세요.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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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안, 유안, 윤, 윤. 성모와 같이 쓰이면 누, 뉴, 그리고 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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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쥐안, 쥐안, 쥔, 쥔. 이때는 발음이 똑같고 근데 위에 두 점 지금 없어져요. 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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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안, 취안, 춘, 춘, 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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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宣宣熏熏 이거밖에 없습니다. 그럼 다음 이 유 결합 음우도 성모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따라해보세요. 첫 번째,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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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远远晕晕. 오늘은 장소 이름 같이 배워봅시다. 첫 번째 장소, 공원, 公园公园. 다음, 회사, 公司公司. 다음 거는 학교, 学校学校. 다음 거는 상점, 商店商店. 다음 거는 슈퍼, 超市超市. 다음 거는 서점, 书店书店. 그럼 그 다음에는 재미있는 형용사 같이 공부합시다. 첫 번째는 멀다, 远远. 다음 거는 가깝다, 近近. 다음 거는 무겁다, 重重. 반대로 하면 가볍다, 轻轻. 그 다음 거는 어렵다, 难难. 마지막은 쉽다, 容易容易. 우리 발음 공부 마지막 동사는 바로 가다, 去去라고 합니다. 따라해 보십시오. 去去. 그럼 우리 단어랑 같이 한 개 넣어서 해볼까요? 밥을 먹다, 吃饭吃饭. 밥을 먹으러 간다. 去吃饭去吃饭. 다음 거는 운동하다, 运动运动 운동하러 간다. 去运动去运动. 다음 거는 수업하다. 上课上课 수업하러 간다. 去上课去上课. 다음 거는 일하다. 工作工作 일하러 간다. 去工作去工作. 다음 거는 여행하다. 旅游旅游 여행하러 가다. 去旅游去旅游. 다음 거는 환전하다. 换钱换钱 환전하러 가다. 去换钱去换钱. 잘했습니다. 자, 지금 우리 통역을 같이 해봅시다. 첫 번째는 나는 공원에 가요. 잘했습니다. 바로 我去公园我去公园. 다음 거는 그녀는 밥을 먹으러 가요. 很好. 바로 她去吃饭他去吃饭. 다음 거는 동생은 수업하러 가요. 잘했습니다. 바로 弟弟去上课弟弟去上课. 다음 거는 이제는 우리 장소를 넣어서 같이 해볼까요? 첫 번째는 언니는 여행하러 중국에 가요.
잘했습니다. 우리 그냥 가다, 중국에 여행하러 순서대로 하면 되죠. 참 쉽죠? 답은 姐姐去中国旅游。姐姐去中国旅游。 다음은 그럼 형은 물건을 사러 상점에 가요. 어떻게 말할까요? 잘했습니다. 바로 哥哥去商店买东西。哥哥去商店买东西。참 잘했습니다. 그럼 여러분, 어기 조사는 어떻게 만들까요? 같이 볼까요? 문장 마지막에 바, 바만 있으면 됩니다. 해볼까요? 첫 번째는 우리 밥을 먹으러 가자. 잘했습니다. 바로 我们去吃饭吧。我们去吃饭吧 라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 커피를 마시러 가자. 잘했습니다. 바로 我们去喝咖啡吧。我们去喝咖啡吧。 당신들은 운동하러 가세요. 의문문으로 한 번 할까요? 잘했습니다. 바로 你们去运动吗？你们去运动吗？ 자, 이렇게 우리 많이 배웠죠? 그럼 우리 지금까지 발음 공부 다 끝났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大家辛苦了，我们以后再见吧，加油！